그러면 이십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을 쓰면 육천 포인트가 모이잖아요. 그러면 코드 하나가 만들어지면 이십사만 원까지 누적이 되니까 이십이만 원보다 크죠?
네.
내가 쓴 금액만큼 들어오는 게 프로그램을 짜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백 퍼센트 리워드라고 그러잖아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내가 쓴 금액의 백 퍼센트가 리워드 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걸 안 하겠어. 물론 세월이 가면이라서 그런 문제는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돈이라는 걸 오늘만 쓰고 마는 건 아니니까. 예를 들면 요렇게 짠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소개하지 않고 코드만 만들면 내가 쓴 금액보다 큰 금액이 누적되도록 같거나 이렇게 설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쓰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내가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내가 쓴 금액만큼 돌아와 버리니까. 근데 더 하고 싶으면 여섯 명을 만들어라는 건데 여섯 명을 안 만든다는 거는 자존심의 문제일 확률이 높은 거지 능력이 안 돼서 못 만드는 건 아니지. 의지의 문제라고 표현하는 거지. 나는 너네가 하는 거에 협조할 의사가 없어, 이런 뜻이잖아요. 예를 들면 여섯 명을 소개 못한다는 뜻은 지금은 그런 거지. 내가 충분히 너희랑 공감이 안 돼서 나는 쓰는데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는 거는 난 싫어. 이렇게 느낌이 오잖아요. 이 A를 보면 B를 볼 수 있는 거니까.
대표님, 제가 그러면 이거를 제가 올인한다고 생각했을 때 일 년 동안 어떻게 해야 제일 빨리 갈 수 있을까요?
예.
제일 돈 벌 수 있는 방법.
회원몰이 많이 해야 되지.
저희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포인트 알고리즘의 설계 패턴이 이렇게잖아요. 돈 넣고 돈 먹기 게임이 아니니까. 사용해서 코드가 만들어지는 시점이 있고 이게 적립돼서 J커브에 도달하는 시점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한 달에 오백이라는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인데 이것까지 도달하는 기간을 삼 개월로 본다면 삼 개월 동안은 그럼 난 뭘 해야 되냐 이런 얘기잖아요. 이 논리가 두 가지, 세 가지 함축된 의미로 제가 이제 받아들이는데 그래서 저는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 이 공간을 뛰어넘는 포트폴리오가 있어야 이달부터 생활비를 쓰면서 가야 될 거 아니냐 이 얘기잖아요. 핵심이. <laughs> 맞아요? 근데 시스템은 이렇게 돼 있어. 물론 간혹 대구의 박동영 사장이 지금 한 달 보름 됐는데 오백 정도가 오백만 원 정도가 들어온 거예요. 포인트. 어마어마하지. 그 사람은 진짜 이 지금 입이 여기 귀에 걸려 있어. 근데 어쨌든 예?
한 달 보름만 해. 한 달 보름만 해.
예. 근데 그건 예, 그 사람은 특별한 케이스.
그만큼 많이 회원가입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특별한 케이스죠. 그런 경우.
특별한 케이스를 기준으로 할 수는 없겠지. 그래서 우리가 리더, 리더 사업자라는 표현을 써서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지만 각 지방에 가면 서울은 너무 혼란스러워. 정보가 너무 많아서 집중도가 굉장히 떨어져. 지방은 오히려 집중도가 좀 강해. 근데 이 사람들이 첫 달부터 이 정도 수익을 만들어가면서 J커브에 도달시킬 수 있다면 그러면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걸 가지고 억지로 하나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측정 장비를 지금 팔고 있습니다. 이게 육십만 원. 그러면 프로그램이랑 장비를 드리는데 마진이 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짜리 상품도 있고 여기에다가 노트북까지. 수당은 똑같아요. 이십만 원짜리로 오백만 원을 벌 수는 어렵다고 봐요. 저희 프로그램. 그래서 저희가 온라이프라고 상조를 하나 연동을 해놨어요. 상조. 상조는 뭐냐? 웨딩, 크루즈, 상조 기본 서비스가 있죠. 그리고 사용 안 하면 만기되면 백 퍼센트 환급돼. 근데 상조가 필요해서 상조를 가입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이제는 식상한 정도가 아니라 누가 상조 얘기만 해도 저쪽으로 튀려고 그래요. 그 정도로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만드는 이유는 뭔가 여기에 비즈니스를, 우리는 상조를 상조로 보지 않고 이거를 금융으로. 그러면 온, 온라이프는 종합병원을 가지고 있어요. 천삼백오십 개의 베드를 가지고 있는 큰 병원. 그럼 이 여기에다가 플러스 임플란트, 눈 녹내장, 백내장, 성형, 줄기세포, 각종 수술이나 이런 병원의 상품으로 사용할 수 있어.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삼만 오천 원짜리를 두 구좌를 팔아.
그럼 한 달에 칠만 원인데 의무기간이 육십 개월이고 만기가 백칠십 개월.
칠만.
이거에 가입하면 첫 번째 한 세트를 드려. 백이십만 원. 근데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은 이것도 필요 없어. 아예 못 들어. 그러면 또는 글래핑 돔이나 매트를 드려. 이것도 필요 없어. 그러면 주식으로 전환해줘. 주식 플러스 코드. 그러면서 가맹점을 만들어줘. 두 번째는 코드를 서른다섯 개를 주는데 구매자, 추천인, 가맹점, 가맹점 추천, 본사, 서버 관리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중에 서른다섯 개를 주면 구매자 서른다섯 개, 가맹점 서른다섯 개, 본사 거를 엔에프티화해서 이 사람한테 줘. 서른다섯 개면 백오 개의 코드를 줘. 결국은 가입자한테. 세 번째는 엔에프티라는 걸 하나 주는데 이게 핵심이야. 이거를 왜 만들었냐? 이런 서비스 때문에 상조에 가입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럼 엔에프티는 왜 주냐? 두 가지 혜택이 있는데, 하나는 가맹점을 하나 주고, 이 가맹점에서 나오는 수익이 칠만 원보다 크도록. 그러면 내가 칠만 원을 벌어야 될 일이 없어지겠죠.
음,
칠만 원보다만 훨씬 크면 여기서 나오는 돈이 얘를 상계할 것이다.
세이브 시키는 거니까.
이게 일 번. 칠십만 원이 나오면 돈을 벌면서 적금을 붓겠지.
돈을 벌면서.
적금이니까. 만기가 되면 천백구십만 원을 일시불로 받아. 찾아 쓰지 말자는 거지. 예를 들면. 자, 그러면 적금을 누가 보줘요? 가맹점이 보주지. 두 번째는 배당을 전 세계 매출의 육분의 일이 본사 매출인데 여기에 삼십 퍼센트를 n분의 일로 평생 배당을 해요. 그럼 이게 처음에는 몇, 몇천 원부터 시작해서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몇천만 원까지도 매월 배당이 나올 거라는 전제야. 그러면 몇백만 원까지
저 상조에 가입한 사람들 전체의 n분의 일이 되는 거죠?
엔에프티 가입자, 엔에프티를 소유한 사람, 엔에프티 소유는 우리가 수량 제한을 해요.
아, 엔에프티 가입자.
초창기에 리더들한테만 주는 혜택을 주려고. 우리가 임계점까지만 밀고 올라가면 포인트 알고리즘은 자동으로 가는데, 임계점까지 밀고 올라가는 동안에 초창기 리더들의 수익을 만들어주기 위한 억지 상품이지, 이게. 그러다 보니까 수량 제한을 걸어버린 거야. 그러면 한 달, 두 달 안에 소멸되고 끝나버리겠지. 아니면 삼 개월, 사 개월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엔에프티를 소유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 칠만 원도 가맹점이 버주는 날이 오고 이것만 하나 갖고 있으면 수백만 원씩 매월 배당을 받을 수 있다는 전제가 된다면 가입을 안 할 이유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가입을 안 할 이유를 없앴으니까 가입을 시키기가 쉬워지는 거지. 그럼 가입을 시킨 사람한테는, 가입을 시킨 리더, 가맹점한테는 뭐냐? 첫 번째, 오십만 원을 포인트로 수당을 줘요. 찾아 쓰면 돼요. 두 번째는 코드를 칠십 개 줘. 추천인 코드 서른다섯 개랑 가맹점 추천 서른다섯 개랑. 그러면 내가 열 명을 소개하면 오백만 원에 칠백 개의 포인트 코드가 생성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열 명을 소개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설계해 놓은 거야. 프로그램상으로 보면. 그래서 지금 아줌마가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개씩을 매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 달에 이십 개를 하면 천만 원에 천사백 개의 코드가 만들어지겠지. 그러면서 임계점을 넘어가도록 설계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초창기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짜는데 문제가 있어. 이걸 가입하려면 신용등급이 칠 등급 이상 나와야 되고 나이가 칠십사 세 이상 이하여야 돼. 오십사 년생이야. 포트폴리오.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나이 제한에 걸, 나는 야, 너네가 포인트 알고리즘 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근데 이거는 내가 하나 갖고 있을게. 근데 나이 제한에 걸려버린 거야. 그래서 현금으로 하는 방법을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백오십만 원 받으면 이렇게 해줘요. 비즈니스를. 제품도 주고. 근데 카드도 해달라 해서 카드도 달라. 그래서 지금 막 난리야. 이거 지금 해가지고 저 돈들 받아 쓰는 즐거. 이거는 이제 하나의 징검다리 역할을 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걸로 초창기에 요 단계를 넘어가게 하고, 지금 질문하신 내용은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비즈니스를 어떻게 설계했냐. 어, 시간 없습니까?
잠깐만요. 아니, 화장실 갔다 오시면.
다녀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